네, 사백 미터 릴레이 남자 초등부 경기도팀 선수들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일 등하는 모습 제가 지켜 좀 봤습니다. 어, 근데 보니까 우리 팀이 되게 합이 잘 맞는다고 제가 느꼈거든요. 근데 우리 팀의 좀 강점은 뭘까요? 다른 팀에 비해서 우리 팀이 가지는 강점 이런 거 있을까요?
네. 스피드와 끈기가 좋은 것 같아요.
어, 스피드와 끈기. 그럼 스피드와 끈기를 좀 어떻게 길렀나요?
어, 그냥 열심히 해서 기른 것 같아요.
아, 우리 훈련할 때 열심히 참여하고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길러졌나 봐요. 아, 그러면은 좀 마지막 주자가 달릴 때 좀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하거든요.
아, 이제 멋지고 빠르고 이제 우리 마지막 주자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
어, 진짜요? 아, 그러면은 우리 선수들이 되게 마음도 잘 맞고 그렇기 때문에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은 이렇게 합이 잘 맞도록 하기 위해서 좀 평소에 노력하는 부분이나 이런 것도 있나요?
아, 하루만 했지만 마음도 잘 맞고 그래서 일 등을 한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맞춰서 이렇게 다 같이 맞춰본 게 하루밖에 안 되는 거예요?
네.
아, 근데도 이렇게 또 잘 뛰어줬습니다. 우리 선수들이. 어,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, 어, 들어가기 전에, 시합 들어가기 전에 좀 준비하면서 서로서로 뭐라고 좀 응원의 말들을 해줬어요?
화이팅하고 바톤만 놓치지 말자고 했어요.
그러니까요. 그래서 그런지 또 배턴 안 놓치고 다들 이렇게 잘 마음이 맞아서 금메달도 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선수들 하루만 맞춰봤지만 이렇게 우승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팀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내는 거 어떨까요? 네. 좋아요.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은 우리 친구들 맞춰본 구호 한번 외쳐주세요. 하나, 둘, 셋.
경기 화이팅!